안녕하세요. 여기는 강원도 인제 산골 농원 돌배나라입니다. 지금 팔월 초인데 장마가 아직 끝나지 않아서 오늘도 아침에 일어났더니 이렇게 비가 밤새도록 내린 후라 빗방울이 맺혀있는 저희 조생종 산돌배 모습 보여드리면서 팔월 초에 익어가는 조생종 산돌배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돌배는 이게 발, 발그스름하잖아요. 이 돌배는 취향내 돌배인데 어느새 몇 개 떨어져 있었어요. 그래서 이 취향내 돌배가 조생종 돌배에 속하는 거예요. 지금 이제 조생종 돌배가 하나 둘씩 떨어지면서 익어가기 때문에 조생종 돌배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이제 보내드릴 수 있는 시기가 다가왔어요. 그래서 지금 중생종 돌배는 아직 익지 않았고 익어가는 중이고, 먼저 익는 조생종 돌배가 한참 노르스름하게 지금 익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돌배가 크기가 탁구공만한 크기를 중심으로 조금 더 크거나 조금 더 작거나 그렇거든요. 그래서 아직 도시에 계신 분들이 일반 배는 굉장히 크잖아요. 노랗게 그 배는 아시지만 이 돌배를 모르시는 분들도 계셔서 제가 돌배 박사라고 닉네임을 짓고 늘 돌배 이야기하면서 돌배 키우면서 살아가고 있답니다. 이렇게 돌배 하면 돌배 효능이 일반 배의 효능보다 삼 내지 다섯 배가 높아서 보통 지금 요즘에 호흡기 건강이 안 좋으신 분들, 또 그 중에 이제 폐가 안 좋아서 하시는 분들이 이것을 차로 마시거나 효소를 만들어서 하시거나 즙을 만들어서 드시거나 하시는 분들이 조금 점점 생겨나고 있어요. 근데 하지만 아직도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 게 사실이죠. 그래서 강원도 돌배의 특징은 이렇게 돌배 아랫부분에 별 모양으로 딱 각이 져 있어요. 그래서 그 혹시 남쪽 지방에서 백운 돌배랑 또 다른 돌배가 또 있더라고요. 그 돌배하고는 조금 달라요. 저희 돌배는 동그라면서 이렇게 아랫부분이 별 모양으로 반듯하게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맛은 굉장히 신맛이 많이 나면서 또 단맛도 많이 나고 해서 남쪽에 그 굉장히 약간 단맛만 나는 돌배하고는 완전하게 달라요. 지금 보여드리는 돌배는 저희 뜰에 정원수로 키우고 있는 작은 돌배나무에 달린 돌배를 보여드리고 있는데, 지금 조생종으로 익어가는 돌배부터 먼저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돌배가 어떤 해는 이 나무가 많이 달릴 때가 있고 어떤 때는 저쪽 나무가 더 달릴, 많이 달릴 때가 있어서 해거리를 한다고 하죠. 그래서 꽃은 많이 피었었는데도 또 많이 떨어지고 해서 열매가 덜 달린 게 있고, 어떤 나무는 지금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많이 달린 나무도 있고 해서 제가 오늘 보여드리는 거는 많이 달린 나무 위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 조생종 돌배가 이렇게 뚝뚝 떨어져서 이제 지금 딸 때가 한 일주일 정도 지나면 따야 될 때가 왔어요. 돌배가 땅에 뚝 떨어지면 이런 모양인데 이거를 안 줍고 있다 보면 이렇게 거무스름하게 익어 가거든요. 그래서 이 거무스름하게 익어 갈 때 도시분들은 혹시 이거 망가진 거 아닌가 하는데, 이 돌배가 산도가 높아서 그렇게 갈변이 되면서 이거 익는 거예요. 이렇게 떨어지면서 충격도 받았겠지만 익으면 이렇게 되거든요. 이거는 이제 갈변되는 게 갈색이 되면서 하면 요럴 때 효소를 담거나 술을 담거나 하면 맛이 훨씬 좋아요. 향이 굉장히 높은 돌배가 산돌배거든요. 돌배 구경하세요. 이제 돌배 일주일 정도 후면 이 조생종 돌배 다 수확한답니다. 제 돌배 이야기만 하는 돌배 박사 영상 오늘도 보아주신 우리 주님들 항상 감사드리고요. 가만히 보니까 돌배가 정말 예쁘지요? 돌배 못생겼다고 하는 분들 계시는데 돌배가 오늘따라 정말 정말 예뻐요. 돌배 보세요. 돌배 박사 오늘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